브래드 피트, 톰 크루즈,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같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살아가는 유명 연예인들은 어느 호텔에서 묵을까요? 그들만이 묵는 특별한 공간이 따로 있는 걸까요? 오늘은 파파라치의 눈을 피하고 최고급 서비스로 휴식을 취하는 그들만의 완벽한 호텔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브래드 피트. 이제 환갑에 접어들었지만 영화 에프원에서 여전히 섹시한 모습을 보여준 브래드 피트는 영화 에프원 홍보 투어 중 뉴욕 미드타운에 있는 더 휘트비 호텔에 머물렀습니다. 더 휘트비 호텔은 맨하탄 오 번가에 위치해서 뉴욕 센트럴파크와 아주 가까운데요. 유명 디자이너인 킷 캠프가 만든 감성적인 인테리어와 독특한 가구, 미술 작품들이 조화롭게 이루어진 호텔이에요. 객실은 천장이 아주 높고 창이 커서 내부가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어요. 스위트룸에는 테라스가 딸려 있어서 뉴욕 시내를 구경하기 좋습니다. 특이하게 이 호텔에는 휘트비 시어터라는 백삼십 석 규모의 극장이 있는데요. 그래서 브래드 피트가 머물렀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 브래드 피트뿐만 아니라 해리 스타일스나 엠마 스톤도 이 호텔에 자주 등장한다고 합니다. 가격은 기본 룸이 한화 약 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펜트하우스인 휘트비 수트는 한화 약 천만 원 정도입니다. 브래드 피트는 이외에 트럼프가 만든 뉴욕의 프라자 호텔, 파리의 르 메리스 호텔 등에 주로 머문다고 하네요. 톰 크루즈. 톰 크루즈는 이천이십오 년 미션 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홍보를 위해 한국을 방문했는데 서울 신라호텔에 묵었습니다. 그는 방한 때마다 서울 신라호텔에 묵어서 한국 팬들에게 톰 크루즈의 국밥집으로 불린다고 하네요. 신라호텔에는 톰 크루즈뿐만 아니라 마이클 잭슨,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도 내한 시 머문 적이 있어요. 톰 크루즈가 신라호텔에서 묵은 방은 프레지던셜 스위트로 하루에 구백만 원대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라호텔은 한국을 대표하는 오 성급 호텔로 남산의 자연 풍경과 어우러진 좋은 입지, 전통과 현대적 미적 감각이 조화된 시설, 그리고 최고의 서비스로 명성이 높습니다. 온수풀을 갖춘 야외 수영장인 어반 아일랜드, 국내 최대 규모의 신라 면세점과 피트니스 클럽 및 연회장을 갖추고 있어요. 미쉐린 쓰리스타의 라이언을 비롯해 국내 최정상 셰프들이 즐비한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톰 크루즈는 한국에만 총 여덟 번 방문했는데요. 서울 신라호텔 외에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도 머문 적이 있다고 하네요. 남산 한복판에 위치한 그랜드 하얏트 서울은 케데헌의 성지인 남산타워가 바로 보이는 오 성급 특급 호텔이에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헐리우드 대표 배우이자 환경운동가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최근 숀 펜과 찍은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라는 스릴러 영화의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베니스 영화제를 방문하는 등 여전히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어요. 디카프리오가 자주 찾는 호텔은 대배우인 로버트 드니로가 운영하는 뉴욕의 그리니치 호텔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카프리오가 주로 머무는 방은 그리니치 펜트하우스로 뉴욕에서도 가장 비싼 객실 중 하나입니다. 그리니치 호텔은 뉴욕 맨하튼의 트라이베카 지역에 위치한 오 성급 럭셔리 호텔입니다. 로버트 드니로가 공동 소유자로 알려져 있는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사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모두 다른 인테리어로 이루어져 있고 각종 앤틱 가구들과 수공예 작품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파파라치들의 접근이 근원적으로 방지되어 있는 철저한 보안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백오십 년 된 일본 나무로 지은 실내 수영장과 일본 전통 가옥을 모티브로 한 스파는 뉴욕에서 가장 독특하고 아름다운 공간 중 하나로 꼽힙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그 밖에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벨 에어 호텔의 단골 고객으로 알려져 있어요. 벨 에어 호텔도 헐리우드 스타들의 은신처 같은 호텔로 자연 속 프라이빗 공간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잘 보셨나요? 헐리우드 셀럽들이 묵는 호텔이 고가이긴 하지만 호텔 내에는 다양한 객실 옵션이 있어서 잘 찾으시면 꽤 가성비 좋은 객실들도 있답니다. 호텔 가격 정보는 영상 아래 설명란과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